이월 이십사일 어, 수요일, 여기는 어, 한국 유소년 축구연맹 주관으로 어, 진행 중인 제주도 칠십리배 대회 십일 세부 어, 팔 강 경기, B그룹 팔 강전 경기가 열리고 있는 제주 강창하 경기장입니다. 어, 인천 부평대 어, 상대팀은 어, 부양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자, 이 경기 앞선 경기는 어, 거여초등학교가 신정초등학교를 어, 영 대 영 무승부 상태에서 승부차기에 돌입해서 삼 대 이로 거여초등학교가 아, 사 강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지금 이것은 날씨는 맑지만 어, 바람이 어, 세차게 불고 있어서 체감기온은 어, 영하권을 느낄 수 있는 어, 추운 날씨입니다. 어, 부평초등학교의 골킥. 자, 전반전에는 바람을 등지고 싸우는 부평초등학교의 우세가 아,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왼쪽을 치고 들어가는, 아, 아쉽게 아, 선제 실점을 하고 마는 부평초등학교 일 대 영으로 부양초등학교가 앞서고 있습니다. 부양초등학교 반칙으로 부평초등학교의 프리킥. 아, 워낙 세찬 바람 때문에 경기 진행이 어, 지장할 정도로 바람이 세차게 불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동점골을 어, 부평초등학교 뽑아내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좋은 찬스 맞는 부평초등학교. 자, 슈팅! 아, 아, 아쉽게. 부평초등학교의 코너킥 찬스를 맞는 초등학교. 자, 그대로, 아, 아쉽게 골대 옆을 살짝 벗어나고 마는 경기입니다. 한편 부평 많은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록 한 골은 어, 실점하였지만 부평 쪽에 아직까지는 전반으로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평초등학교 선수의 공격, 고영초등학교의 역습, 킥. 자, 다시 빼내는 부평초등학교. 자, 슈팅 날렸으나 골키퍼 선방이고요. 자, 부평초등학교, 자, 찬스입니다. 자, 볼을 소유하고 있는 부평초등학교 가운데로 트리플 볼 찬스, 슈팅 찬스! 아, 아, 부평초등학교 넘어졌지만 심판은 아, 반칙을 불지 않았고요. 코너킥을 선언했습니다. 자, 부상으로 잠시 경기가 중단되었고요. 부평초등학교의 코너킥 찬스가 이어지겠습니다.
코너킥, 자, 잘 올라갔고요. 자, 부평초등학교에 아, 지속된 아, 공격 찬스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 빠른 시간 내에 동점골이 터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초등학교에 아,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평초등학교 공격 가로채는 부평초등학교. 자, 던지기 공격. 자, 가운데로 투입된 볼. 자, 내주고. 아, 골라인 아웃. 초등학교 찬스 슈팅! 아, 예, 그럼 골키퍼가 네, 잡았습니다. 자, 부평초등학교 프리킥. 사람을 등지고 있기 때문에 아, 좋은 찬스를 살릴 수 있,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찬스! 자, 가운데로 올린 볼! 자, 걷어내는 혼전 상황입니다.
부평초등학교 던지기 공격. 자, 가운데로 투입된 볼. 자, 센터링. 아, 예. 코너킥을 만들어냅니다. 부평초등학교. 자, 세 번째 코너킥 찬스인데요. 네. 자, 골키퍼의 선방. 자, 가운데로 투입된 볼. 자, 아, 예. 수비가 헤딩으로 걷어내서 다시 한번 이어지겠습니다. 코너킥. 자, 다시 한번 이어지는 코너킥 찬스. 자, 이번에 골키퍼가 쳐냈고요. 자, 부평초등학교의 우세 속에 경기가 이어지고 있지만, 어, 점수는 현재 일 대 영으로, 어, 파란색 팀의 부양초등학교가, 어, 빨간색 줄무늬의 부평초등학교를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평초등학교, 자, 전방 공격을 치고 들어오는데요. 이런 상황에 다시 부평초등학교 공격. 자, 부평초등학교 다시, 아, 볼을 빼냈는데 골키퍼 좀, 자, 바람의 영향으로 볼이 오른쪽으로 바람의 영향으로 지속적으로 볼이 오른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오른쪽 터치라인 아웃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시 부평초등학교 공격 이어지고요. 자, 단독 돌파. 아, 걸려 넘어져서 좋은 위치에서 부평초등학교 를 받게 되었습니다. 직접 슈팅도 가능한 좋은 위치에서의 아, 부평초등학교 프리킥 기회입니다. 자, 슈팅! 아, 그러나 골대 옆으로 바람의 영향으로 아, 정상적인 아, 킥을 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부평초등학교 던지기 공격에 이어서 자, 좌측 라인을 아, 돌파하는 부평초등학교. 자, 가운데로 투입된 볼. 자, 혼전 상황 중에 부양초등학교 아, 공격이고요. 자, 수비가 아, 걷어냈습니다. 이때 부양초등학교 선수 교체 있고요. 자, 어느덧 전반전 종반을 향해 아, 시간이 흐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평초등학교 역습 찬스. 부평초등학교의 프리킥 위치에서 바람을 등지고 하는 프리킥 상당히 좋은 찬스인데요. 자, 직접 슈팅. 아, 아, 아쉽게 골대를 맞고 아, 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아쉬운 찬스가 부평초등학교에게 아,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반전 일 대 영으로 부양초등학교가 앞선 가운데 종료되었습니다. 자, 후반전 경기 부양초등학교가 일 대 영으로 앞선 가운데 아, 부양초등학교 대 부평초등학교 후반전 시작되었습니다. 자, 부양초등학교 던지기 공격. 자, 가로채는 부평초등학교. 자, 가운데로 예, 투입. 자, 가운데 좋은 위치.
자, 던지기 공격 부평초등학교. 자, 뒤로 돌려서 안으로 투입된 볼. 자, 전반에 이어서 후반전에도 부평초등학교의 우세 속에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자, 빠른 시간 안에 동점골이 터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가로채는 부평초등학교. 자, 가운데로 아, 물고 들어오는 부평초등학교. 자, 가운데로 투입된 볼. 자, 뒤로 빼서, 자, 중거리 슛. 아, 아쉽게, 예, 들어가진 않았고 골키퍼한테 잡혔습니다. 자, 페널티킥을 선언하는 주심. 자, 아쉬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부평초등학교 잘 막아주기를 어, 기대해 봅니다. 아, 아쉽게 아, 추가 실점을 허용해서 현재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아, 부양초등학교가 부평초등학교를 앞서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부평초등학교가 아, 예, 중앙 전면에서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찬스를 갖게 되었습니다. 자, 문희찬 선수인가요? 예, 직접 슈팅도 노릴 수 있는 좋은 지점에서 프리킥 찬스를 맞게 되는 부평초등학교. 자, 좋은, 아, 다시 한번 골대를 맞고 나오는 공 아쉽습니다. 자, 좋은 위치에서, 아, 그러나, 네, 아쉽게 골문을 외면하는 공입니다. 자, 부평초등학교 골대를 두 번이나 맞히게 되는, 아, 안타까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른 시간에 한 골만 쫓아가면 어, 역전도 가능한 실력을 갖추고 있는 부평초등학교 선수들인데요. 자, 다시 한번 프리킥. 네, 골라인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자, 골킥. 자, 중간 차단하는 부평초등학교. 자, 좋은 위치에서 자, 슈팅 찬스. 자, 볼 빼내는 부평초등학교. 자, 센터링. 아, 예. 그러나 다시 흐르고 마는 볼. 자, 단독 돌파. 자, 개인기로 단독 돌파하는 부평초등학교. 자, 길게 던지기. 자, 전반 초반에 부평초등학교의 우세 속에 이어졌지만 아쉽게 페널티킥 아, 실점을 한 이후에 아, 지속적으로 부평초등학교 다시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코너킥 찬스를 맞는 부평초등학교. 자, 코너킥 찬스였는데 주심이 갑자기 골킥을 선언하는 또 안타까운 상황이 부평초등학교 측으로는 일어났습니다. 자, 부양초등학교 선수교체 어, 진행되고 부평초등학교의 골킥이 이어지겠습니다. 자, 좋은 지점. 자, 단독 돌파. 자, 크로스. 자, 왼쪽을 벌리고 있는 부평초등학교.
자, 골킥, 부양초등학교 골킥 선언되었습니다. 자, 한 골만 네, 넣게 되면 부평초등학교 흐름을 아, 이어갈 수 있을 텐데 아쉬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부평초등학교 프리킥. 자, 팔 강전 부평초등학교 대 아, 파란색의 부양초등학교, 아, 이대로 경기가 끝나게 되면 어, 부양초등학교가 어, 사 강전에 진출을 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자, 부평초등학교 선수들 힘내서 어, 추격골과 동점골 그리고 역전골까지도 어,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충분히 아, 이길 수 있는 실력을 갖추고 있는 어, 팀인데요. 자, 롱 스로잉을 준비하고 있는 부평초등학교. 자, 가운데로 투입된 볼. 자, 부양초등학교의 아, 프리킥, 중앙 센터 지점에서 부양초등학교 프리킥입니다. 자, 부평초등학교 어, 선수 교체입니다. 자, 이 시점에서 한 골 넣게 된다면 아, 아쉽게 골대를 벗어나고 마는 공. 자, 동점까지 가기 위해서는 아, 이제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골을 넣어야 되는 상황인데요. 아쉽습니다. 이때 선수 교체하는 부양초등학교. 자, 마음이 급한 우리 부평초등학교 선수들인데요.
자, 왼쪽으로 투입된 볼. 자, 혼전상을 뚫고, 자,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 부평초등학교. 자, 부평초등학교 네 명의 아, 선수 교체를 통하여서 아, 다시 경기 분위기의 반전을 모색하고 있는데요. 아, 이번에도 골라인 아웃됐지만 아, 주심은 경기를 그냥 진행을 시키고 말았습니다. 자, 선심이 없이 주심 혼자서 경기를 진행하다 보니 아, 약간은 아, 매끄럽지 않은 예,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밖에 없음을 아, 예, 뭐 이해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다시 가로채는 부평초등학교. 아, 그러나 다시 부양초등학교가 볼 가로챘고요. 자, 혼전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부양초등학교의 볼입니다. 자, 가로채서 나오는 부평초등학교. 자, 부양초등학교 다시 한번 선수 교체하고요. 아, 우리 부평초등학교 선수들, 아, 뛰어난 실력을 잘 쌓았지만, 아, 약간은 운이 없는 상황이 연속이 돼서 아쉽게도 아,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는 상황이 아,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침착하게 골키퍼 볼을 잡았고요. 자, 가, 앞으로 투입된 볼. 자, 이번 공격에서 한 골을 따라 붙으면 아직 시간적으로, 예, 충분히 동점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을 전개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가운데로 투입된 볼. 아, 그러나 부양초등학교 볼 소유합니다. 자, 끝까지 투지를 보이고 있는 부평초등학교 선수들인데요. 아, 아쉽게도 부평초등학교가, 아, 팔 강전에서, 아, 부양초등학교에 이 대 영으로, 아, 패해서, 아, 사 강 진출이 좌절되는, 예, 상황이 되었습니다. 우리 추운 날씨 속에서도 열심히 뛰어준 우리 부평초등학교, 부양초등학교 선수들에게, 아, 박수를 전함으로, 아, 중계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